기름 튀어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숨은 맛집을 찾고 있는 대한민국 숨은 맛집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랜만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또 오늘 찾은 숨은 맛집, 정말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대한민국 탑 관광지 경주로 왔습니다. 와, 얼마나 또 이렇게 경주로 왔는지. 일단 여러분들 저는 읍면 단위로 다니는 걸 굉장히 좋아합니다. 여러분들이 뭐 모르시는 숨은 맛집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입니다. 일단 경주시 안강읍의 감포생 아구찜이라고 안강점이거든요, 여러분들. 여기가 현지인들이 정말로 추천하는 찜 맛집이고 많은 관광객들이 또 추천을 하고 있는 집입니다. 그래서 여기 안강 레전드 CC 골프 그 거리에서 한 5분 정도밖에 안 걸립니다. 그리고 안강 쪽에도 많은 또 뭐 이렇게 관광지가 있는데 또 관광하시다가 요 아구찜이라든지 요 불고기, 아구 불고기를 제가 오늘 시켰거든요, 여러분들. 이 가게의 또 특색, 요즘 또 밀고 있는 메뉴라고 하더라고요. 우리가 아구찜은 굉장히 많이 먹어보잖아요. 아구찜, 해물찜. 근데 이 아구 불고기 같은 경우는 또 정말로 제가 처음 먹어보는 메뉴라서 굉장히 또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안강 쪽에 뭐 숙소라든지 펜션 예약하신 분들은 요 포장해서 여러분들 또 가셔도 되고, 아니면 안강 쪽에 살고 계시는 분들은 또 배달의 민족에도 요 생아구가 또 있다 하더라고요. 감포 생아구찜 꼭 한번 주문해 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 반찬도 또 맨날 이게 매번 매번 바뀌니까요. 또 질리지가 않는다라는 큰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긴 말 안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바로 한번 맛보겠습니다. 와, 떨립니다, 여러분들. 제가 아구찜은 많이 먹어봤는데 아구 불고기.
완전 아까 전에 영상으로 봤다시피 불맛을 엄청나게 내시더라고. 와, 와, 미쳤다. 와, 대박. 와, 이거 매력있다. 여러분들 살이 그냥 부서지는데 입에서? 너무 부드럽다. 와. 너무 맛있네요. 와, 이거 밥도둑이다. 대박. 아, 양념이 되게 맛있습니다. 막 자극적인 메뉴도 아니에요. 굉장히 맛있어. 딱 불고기야, 불고기. 일단 여러분들 고기가 너무 좋아. 그리고 엄청 크고, 와, 이거 진짜 맛있는데. 이거 와, 매력 있습니다. 아구 불고기. 일단 아구를 진짜 좋은 걸 쓰시네. 어우, 맛있다. 맛있다. 와, 콩나물국. 콩나물국이랑도 잘 어울리고, 아구가 담백하면서, 이 집은 아구찜도 굉장히 유명해. 근데 이 아구불고기가 딱 나와 있더라고, 여러분들. 그래서 내가 한 번도 안 먹어본 거, 아구불고기. 와, 이건 요리다. 이거는 요리야, 요리. 너무 맛있다. 와. 누구나 좋아할 맛.
맛있네요. 진짜 맛있네요. 아, 소스가 이 좋은 고기에 소스가 너무 좋다. 양념이 진짜 맛있네. 와, 아구 불고기. 이게 여러분들 4만원, 5만원, 6만원 소중됩니다. 4, 5, 6. 4만원 쓸만해. 오, 부드러워. 약간 단짠단짠 달달구리하면서 짭짤하면서 굉장히 맛있습니다. 와, 이거 강력 추천. 반찬도 맛있다. 아, 이 밑에 여러분들 콩나물이 있거든요. 이 콩나물이랑 또 같이 먹으면 대박입니다. 어우, 좋아. 콩나물이랑 같이 싸서. 아구 불고기. 밥도둑이다. 네, 여러분들, 배 터지게 먹었습니다. 또 혼자 와가지고 아구 불고기, 여러분들 장담하는데 여러분들이 필히 아셔야 될 게 여기는 안강점입니다. 감포생 아구찜 안강점으로 오셔야만 이 아구 불고기를 드실 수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 이게 체인이긴 한데 괜히 다른 뭐 감포생 아구찜 가셔가지고 왜 안 파냐, 뭐 맛이 없다 있다 이런 얘기 하시지 마시고 여기는 감포생 아구찜 안강점으로 오셔야만 이 맛을 느끼실 수가 있고, 이 사장님분들마다 이 손맛이 다 다르거든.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이 손맛을 느끼러 한번 와보십시오. 여러분들 진짜로 너무 맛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많은 아구찜은 먹어봤지만 아구 불고기는 정말로 처음인데 와, 대박인 것 같네요. 여러분들 정말로 달짝지근하고 짭조름해가지고 정말로 밥도둑입니다. 이거 여러분들 펜션에 딱 사들고 간다, 아니면 배달 주문한다, 끝입니다. 맨날 똑같은 아구찜. 아, 여기도 아구찜 굉장히 맛있습니다. 여러분들 아구찜 드시고 싶은 분들은 아구찜 드셔도 되고, 아구 불고기 근데 한 번만 먹어보십시오. 진짜 두말하면 잔소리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많은 걸 먹어봤는데 아구 불고기 저거는 특허를 내도 될 정도의 맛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일단 여러분들도 이 안강 굉장히 많은 또 관광지도 있고 또 CC 골프 장 오시는 분들도 골프 끝나고 나서 꼭 이 생아구찜 오셔가지고 한번 드셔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쪼록 오늘도 여러분 때문에 이렇게 숨은 맛집 찾아서 너무나 행복하고요. 다음에도 다른 숨은 맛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